여러분, 우리의 감사의 가장 중요한 감사는 구원에 대한 감사입니다. 우리를 죄 권세에서, 사망 권세에서 구원해 주신 것. 근데 여러분, 이 감사가 없이는 어떤 감사도 온전한 감사가 되지 못합니다. 이 구원에 대한 감사가 정말 그냥 구원하셨으니까 그래 감사해, 이 정도로 치부해 놓아서는 안 돼요. 이 구원에 대한 감사가 없이는 왜 다른 감사는 늘 변할 수 있는 감사예요. 그래서 이 구원의 감사를 자꾸 잊는다는 것은 가장 중요한 기본 감사를 잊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진정한 감사를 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과 어떤 일에도 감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정말 감사의 근본이 되면 어떤 것도 감사가 돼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일어난 어떤 변화와 어떤 문제에 감사하는 것, 상황이 달라지면 불평이 나오잖아요. 예, 진짜 감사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독생자의 피를 흘리셔서 나를 구원하신 것, 이게 천국이 보장된 이 구원에 대한 감사. 이 구원에 대한 감사를 정말 여러분이 늘 힘들고 어렵고 고난과 고통을 당했을 때 여러분이 떠올리셔야 되는 감사가 뭐냐? 구원에 대한 감사예요. 이 구원의 감사를 여러분 자꾸 우리가 잃어가요. 잊어가요. 어마어마한 것을 우리에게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뭐 이건 당연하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당연한 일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여러분, 구원이 뭐예요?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것, 예, 구원이에요. 구원은 뭐냐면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신 거예요. 아멘. 구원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최고로 존중하시고 최고로 대우하신 거예요. 아멘. 내가 뭐라고? 수없이 많은 인간들 중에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신 것, 이게 구원이에요. 영적으로 버려진 나를 택하셔서 뭘 삼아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어요. 상상도 할 수 없는 귀한 존재로 우리를 세우셨어요. 아멘. 신명기 33장 29절 상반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33장 29절을 보면 한번 볼까요? 네. 신명기 33장, 예, 같이 이스라엘이여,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여기까지. 아멘. 다시 한번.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아멘. 이스라엘을 자기 이름을 한번 더 봅시다. 시작. 최일형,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아멘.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시편 116편 12절이 말합니다. 시편 116편 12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아멘. 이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면, 하나님 주신 은혜가 큰데 내가 뭘 보답할까? 여러분, 늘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인생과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이거 도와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맨날 이 기도를 하고 살아가는 인생과 하나님 제가 뭘 할까요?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할까요? 여러분 인생이 같을 것 같으세요? 전혀 다른 인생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하나님은 내가 존중하는 것만큼 우리를 존중하신다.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만큼 하나님 우리를 생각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뭐냐면 내가 하나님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게 돼야 됩니다. 하나님께 내가 뭘 얻어낼까? 하나님 통해서 내가 뭘 이룰까? 내가 뭘 은혜를 입을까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뭘 보답할까? 아멘. 네, 뭘 보답할까? 여러분, 구원에 대한 감사의 정도 잘, 잘 들으셔야 돼요. 정말 비밀을 알려드리는데 구원에 대한 감사의 밀도가 내 인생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아멘. 구원에 대해서 내가 얼마큼 감사하느냐의 정도가 내 미래가 결정이 됩니다. 여러분, 구원에 대한 감격이 있는 사람은요, 나를 다른 사람으로 인도합니다. 아멘. 모든 상황을 감사로 여긴다면 여러분, 어떤 것도 버릴 것이 없고 감사하지 않을 것이 없다고 성경이 말해요. 디모데전서 4장 4절을 볼까요? 디모데전서 4장 4절. 디모데전서 4장 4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아멘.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상황 상황에 대한 감사는 환경이 바뀌면 달라집니다. 그렇죠? 근데 구원에 대한 이 근본적인 감사는 어떤 것도 바뀌지 않아요. 바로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 구원에 대한 감사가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원동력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런 감사를 드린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고 잘 분별하려면 잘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집중해서 듣는 것 중요하죠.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로 여러분이 같이 가시는 거예요. 그 말씀의 배경 가운데로 여러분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상상을 하시고, 하나님이 왜 그 말씀을 하셨을까? 왜 본문을 이렇게 적으셨을까? 왜 본문을 이렇게 기록하셨을까? 그걸 추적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은혜가 됩니다. 오늘 본문 13절을 한번 보실까요? <clears throat> 13절, 본문 13절 시작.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아멘. 여러분, 바나바와 바울에게 첫 번째 전도지였던 구브로는 평생 잊을 수 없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그들을 이제 복음 전도자로 세워서 인도하는데 바로 처음 장소가 어디냐면 바나바의 고향 구브로였어요. 여러분, 바나바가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제가 바나바였어도 하나님이 정말로 나를 생각하시는구나, 그런 생각 안 했을까요? 그 많은 장소 중에 첫 번째 장소는 의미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첫 번째 장소를 바나바의 고향인 구브로 섬, 키프로스 섬을 가게 하셨으니까 바나바는 그날을 잊을 수 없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한 사람, 바울이 감격하는 일을 갖게 됩니다. 구브로 섬의 바보를 기점으로, 이 구브로 섬의 끝부분 바보를 기점으로 사울이 성경에서 이제 바울로 불리기 시작합니다. 사울은 큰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큰 사람. 그런데 바울은 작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바보에서 바울은 하나님께 자신을 통해 이제 무엇을 하시게 되었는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9절 10절 본문 9절에서 11절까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여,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아멘.
사울에게 성령이 충만하게 임했어요. 그래서 바예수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의 점쟁이였던 엘루마를 정확히 보게 하시더니 그에게 성령께서 눈이 멀게 하실 것이라고 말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곧 그의 눈이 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기적을 하나님 베푸신 것을 사울이 경험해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한 가지 더 일어납니다. 사실 바예수가 눈이 멀은 것, 그의 바울의 선포대로 눈이 먼 것이 또 기적이었지만 놀라운 기적이 하나 일어나는데 그게 뭔지 아십니까? 총독이 주님을 믿습니다. 총독이 주를 믿고 가르침을 받아. 여러분, 이거를 단순한 사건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겨버릴 수 없는 사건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로마 제국의 총독이 예수를 믿으면 안 돼요. 그들이 섬기는 신이 있어요. 그렇죠? 이방인인 로마의 총독이 예수를 믿으면, 지금까지 바울과 바나바가 유대인의 회당을 찾아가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이 엘루마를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데 총독이 복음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총독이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이 사실은 총독이 자신의 자리를, 총독의 자리를 이제 그가 내려놓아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들이에요. 그런데 그가 예수를 받아들였어요. 여기에 바울이 엄청 놀라게 됩니다. 이방인이, 여러분, 다른 사람도 아닌 이 총독이 예수를 믿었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이제. 자, 그 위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총독 위에 휘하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았을까요? 이 한 사람 때문에 얼마나 많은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아마 이 구브로가 바뀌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 총독이 주를 믿는 사건을 이 바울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13년 동안이나 고향의 다소에서 마치 실패자처럼 시간을 보냈던 것이 바울이에요. 그리고 바나바를 통해서 어느 날 바나바가 나타나더니 이제 사역의 길을 바나바가 같이 열게 하셨어요. 안디옥 교회로 불러들이셨고 리더로, 목회자로 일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모든 교인들에게 금식하며 기도를 시키시더니 전 세계의 복음을 전하는 일로 선교사로서 자신을 세우셨어요. 그리고 첫 번째 사역지인 구브로로 이끄셔서 회당을 통해 복음을 전하게 하셨을 때 얼마나 바울이 감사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죠. 그리고 3년 동안 아라비아 광야에서 그가 훈련을 받아요. 그리고 정말 가슴 뛰는 마음으로, 들뜬 마음으로 어디로 가냐면 예루살렘으로 달려갔어요. 거기에는 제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믿음의 형제들이 있어요. 그들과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는 그 꿈을 안고 정말로 부푼 꿈을 안고 예루살렘으로 달려갔는데 그의 꿈이 산산조각이 나요. 왜요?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 네가 술수를 쓴다. 예수를 가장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 같이 이야기하지만 그렇게 해서 믿는 사람들을 또다시 잡아들이려고 하느냐? 바울을 다 사람들이 멀리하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실망했을까요? 그리고 도망가듯, 쫓기듯 도망가듯, 야반도주하듯 제자들이 도와줘서 다소로 내려가서 13년 동안 언제 하나님 나를 부르실지 모르는 인생을 바울이 살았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 전도 여행이 리더가 누구냐면 바나바였어요. 그렇죠? 바나바와 그냥 따라간 거예요. 바울이. 바나바가 리더였고, 자기가 얼마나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하고 싶었어. 자기가 이방인에서 부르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방인을 향한 복음은 고사하고 유대인들에게서 복음을 제대로 못 전했잖아요. 그랬던 바울이 이제 안디옥에서 1년 동안 어마어마한 사역을 하다가 구브로로 왔는데 또 복음을 전했는데 이 엘루마를 만나서 엘루마에게 선포하게 하시더니 그를 눈이 멀게 하는 기적을 보이시더니 총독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셨어요. 여러분, 얼마나 바울이 감격했을까요? 저는 그 상황을 생각하면서 왜 이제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을 세상으로 온전히 흘려보내는 하나님의 온전한 통로가 진짜 되었구나라고 했을 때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바울이. 이처럼 자신의 삶 속에서 강력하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체험하면서 그가 얼마나 강력하게 주님을 향한 열망을 드러냈으면 이후에 13절부터 어떻게 돼요? 바나바와 바울이 아니라 바울이 먼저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고 이후에 모든 이야기는 바울이 이 전도팀의 리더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바보에서 얼마나 강력한 경험을 했는지, 또 얼마나 감격을 했는지, 그가 얼마나 감격하고 감사했는지, 그것 때문에 요한이 또 돌아가는 일이 발생을 해요. 얼마나 그가 뜨거웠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 바울은 이 바보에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작아질수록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그의 삶 속에서 더욱 크게 역사하심을 보았습니다. 아멘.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작아질 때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서 강력하게 일하셔서 자신을 생명의 통로로 쓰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저희 바보에서 이제 경험을 한 겁니다. 그 성경이 그 사실을, 그래서 사울이 얼마나 그 사실을 감사하고 감격했는지 그것을 성경이 이야기하는데 13절에 뭐라고 했어요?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라고 시작했어요. 여러분, 우리 이 13장 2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13장 2절 한번 보여주세요. 예, 13장 2절 계속 넘어가 보세요. 예, 2절. 자, 같이 읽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자, 바나바 누가 더 먼저 나옵니까? 바나바죠. 7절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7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네, 끊임없이 바나바가 먼저 나오죠. 여러분, 유대인의 전통은 사람들의 이름을 부르거나 기록할 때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열을 의미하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우리 문화도 좀 비중 있는 사람을 늘 앞에 놓죠. 그래서 갈등이 생기면 가나다 순으로 놓긴 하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비중 있는 사람을 앞에 놓게 되는 것도 같아요. 그래서 이 특별히 유대인의 전통에서는 앞에 부르는 사람이 굉장히 리더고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선교를 시작했다만 해도 바나바가 바울보다 먼저였고요. 바울은 그냥 따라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바보를 기점으로 바울이 먼저 등장하기 시작했고 이후 계속해서 바울이 항상 먼저 등장하게 됩니다. 이것은 바보에서부터 바울의 진가가 드러나게 하신 하나님께서 마침내 바울로 하여금 이 전도팀의 리더로 세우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구브로로 향했죠. 근데 여러분, 금식해서 세워서 선교사로 보냈다. 그래서 그들이 전도하러 갔다. 이렇게만 볼 수 없는 일이에요. 왜냐? 당시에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생명을 담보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바울은 어떤 사람이에요? 철천시 죽여야 되는 원수일 수도 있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죽이는데 보내고 그리스도를 잡아 박해하는데 제일 앞장섰던 사람이 바울이었잖아요. 유대인들이라고 하면 그 소식을 몰랐을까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면 알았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가 어디를 가든지 늘 아마 타겟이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당시의 상황으로서는 복음을 전하는 거, 그건 생명을 담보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리더도 아니면서 그 일을 그냥 감당하고 기쁘게 달려가죠.
그리고 자신이 주님 앞에 한없이 이렇게 그냥 온전히 맡기고 순종했을 때, 한없이 작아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강력히 일하심을 그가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비로소 바보에서 아, 하나님이 나를 강력히 정말로 말씀하신 대로 강력히 사용하시는구나. 그리고 총독이 돌아오는 것을 보면서 그가 얼마나 감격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가 바로 어디로 갑니까? 구브로에서 바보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 버가라는 곳으로 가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는 터키 이 아래쪽 지중해 연안을 말해요. 근데 거기서 이 바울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아세요? 거기서 어디로 바로 가냐면 비시디아 안디옥을 향해서 가요. 거기서 비시디아 안디옥은 200m나 200km나 떨어진 곳인데, 근데 이게 문제가 여기서 누가 하냐면 같이 갔던 요한이 집으로 도망가 버리잖아요. 아시죠? 왜 그랬을까요? 흥분한 바울을 본 거예요. 그래서 왜 여기서 비시디아 안디옥을 가려면 타우루스 산맥이라고 하는 험한 고산지대이기 때문에 산맥을 넘어가야 돼요. 200km. 이게 도무지 바로 갈 수 없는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이 벌써 뜨거워가지고 감사와 감격으로 비시디아 안디옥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요한이 도저히 나는 못 가겠다고 하고 돌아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했는지 아시겠죠? 지금까지는 바울이 리더가 아니었어요. 근데 자신이 한없이 주님 앞에서 작아지니까, 한없이 작아지니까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서 영광스러운 기적들을 이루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정말로 자신을 생명의 통로로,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로 사용하신 너무 감격했던 거예요. 이제 우리가 요한이 왜 돌아갔을까 하는 다음에 우리가 같이 나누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바울의 마음을 계속 생각해 보게 됐어요. 이번 주간. 자신을 사용하시는 주님의 섭리에 너무도 감격스러워했던 것. 그가 여러분 복음 전도자로 서기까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얼마나 걸렸는지 아세요? 몇 년 걸렸을 것 같아요? 17년이 걸렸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아라비아에서 몇 년 있었다고요? 3년 있었죠. 그리고 고향에 내려가서 몇 년 있었어요? 13년, 16년이죠. 안디옥 교회에서 얼마 있었어요? 1년 있었잖아요. 최소한 17년 예수를 만나고 하나님이 자신을 사용한 것이 17년인 거예요.
하나님이 왜 나를 인도하지 않으실까? 왜 우리 교회를 강력히 부흥하게 안 하실까? 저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저도. 네. 17년 동안 하나님이 이를 훈련시키시더니 그의 앞에서 강력했던 총독 서기오 바울을 거꾸로 들이셨어요. 이게 너무 감격스러웠던 거예요, 바울이. 그래서 막 흥분, 그 다음부터 바나바가 아니라 바울이 리더가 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서 자신이 소명을 충실하면 충실할수록, 하나님 앞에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하나님께 자신을 통해 강력히 일하심을 이제 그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나를 통해서 하나님 강력히 일하기 원하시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모름지기 누구나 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기를 원하세요. 그걸 또 강력히 경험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은 오직 한 가지 원리예요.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한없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 세우십니다. 그리고 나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여러분, 한없이 작아질 수 있는 것이 뭘까요? 구원의 감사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구원에 감사할 때 정말 작아지는 거예요. 왜? 이건 도무지 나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 해결해 주셨잖아요. 이거 은혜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건 너무 당연한 것으로 여겨왔어요. 그렇죠? 아니요. 너무 큰 은혜. 이 은혜를 바울이 거기서 경험을 한 거예요. 바보에서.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정말 사용하시는구나. 그래서 막 열정으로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가고, 그래서 요한이 돌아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 감격. 저는 그 감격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자꾸 작아지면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일 간다는 원칙이 뭔지 아시죠? 내가 잘한다고 하면 하나님 일 안 하세요. 내가 뛰어나다고 생각하면 일 안 하세요. 내가 하나님 뭘 할까요? 하나님 그럴 때 하나님 우리를 통해 일하셨습니다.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가 일어나고 작아질 때 강력히 일하심을 보면서, 그래서 바울이 그 감사와 감격으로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잖아요. 그의 사역이 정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사역으로 그가 이제 사역을 채워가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바보에서 놀라운 것을 경험했던 거예요. 저는 이것이 우리 삶 속에서 경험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